거인팀 컨텐츠 <laughs> 한번 가봅시다. 일단 톱을 한번 볼까요? 톱을 일단 진짜 난 이런 것도 쓴단 말이야. 요렌테. 요렌테 어때? 사자왕. 난 약간 요런 것도 쓴단 말인데. 아, 일단 한번 봅시다. 일단 한번 보자. 일단 키 195 파워헤더. 자, 요걸로 한번 보면은 톱에 일단 즐라탄 하나, 그다음 라스 오카 35억. 오? 야, 스탯 뭐야? 197인데? 야, 이 형님 지리는데? 라스 뭐야? 미쳤는데 스탯? 약발 4야 심지어. 일단 라스, 요렌테는 역시 뭐 요렌테는 말할 거 없죠. 요렌테. 그 다음에 에이브러햄 요 금카 매물 없잖아. 요거 있으면 요거 무조건 썼다. 와, 이거 있으면 이거 썼는데 까비. 김신욱, 김신욱, 와, 김신욱 형님 지릴 것 같은데 이것도. 뮬리치. 근데 파워헤더가 없죠. 뮬리치가 파워헤더 없는 걸로 한번 봐볼까? 요형님이 빠르잖아. 개인적으로 203cm 좋거든요. 정말 좋거든. 근데 점프가 낮으면은 헤딩 점프를 안 해. 물론 이 형님은 그 헤딩을 점프 안 하고 이렇게 넣겠지만 센터백이 반데이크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약간 그거 위에서 찍어 넣는 재미가 있거든요. 이 점프 때 점프가 좀 아쉽지 않을까 생각 들긴 하지. 또 다음에 누구 있을까 또? 일단 키퍼 무어. 근데 파워헤더가 있고 스탯은 또 괜찮네. 키퍼 무어, 베고르스트. 오, 피 197에 파워헤더에 점프 100, 104. 제리치 마지막 볼게요. 89억. 오, 양발. 오, 야, 이거, 오, 야, 잠깐만, 개사기인데 이거. 양발에 파워헤더 뚝배기에 112 점프. 와, 야, 잠깐만, 급여도 너무 좋은데? 잠깐만, 지금 일단 고민되는 게 딱 몇 명 딱 후보 딱 추려볼게요. 지금 딱 후보 추려보는 게 일단 라스 괜찮은 것 같고, 뭐 즐라탄 솔직히 식상하긴 한데 괜찮은 것 같고, 요렌테, 베고르스트, 제리치, 일단 요 정도인 것 같거든? 요 정도인 것 같은데 1화로 누구 가볼까? 어차피 공격수 여러 명 살 거예요, 여러분. 공격수 여러 명 살 건데 라스, 라스, 제리치, 라스. 제리치랑 라스가 80%네. 얘네 셋 빼고 라스, 제리치 한번 스탯 한번 비교해볼게요. 라스, 제리치. 아, 근데 속력이 너무 빠른데? 은카, 8카. 비교해보면 속력 6 차이, 가속 3. 근데 일단 어차피 우리 헤딩팀이야. 헤딩만 보면 돼. 헤딩이 오, 제리치. 오, 야, 민벨도 제리치가 위네? 오, 제리치로 가야 되나 이거? 아, 근데 1화부터 양발로 가면 너무 날먹일 것 같은데? 아, 너무 쉬울 것 같은데 이거 쓰면? 그래도 좀 약간 초반부터 어려워야 되지 않을까? 아, 근데 라스가 좀 더 뭔가 끌리긴 해. 신상이라. 제리치는 좀 옛날부터 내가 봐와가지고 일단 라스 한번 넣고 한번 짜보긴 할게요. 라스. 자, 그리고 공미. 공미는 누구로 갈까? 사실 뭐 이형님이 있긴 한데, 이형님이 있긴 해요. 190 이상에. 이거는 아닌가? <laughs> 쉽다고 안 한다며. 아, 이것도 예외죠 여러분. 이거는 이 예외 아니야? 아르나우토비치 쓰자고? 오, 괜찮긴 한데 파워헤더가 없네. 알레르? 알레르 연기 좋아요? 와, 500억인데?
와, 이거 진짜 좋다. 와, 근데 야, 이거 너무 비싼데. 500억인데? 야, 500억. 500억은 좀. 아니, 아까 밀코사? 와, 야, 이건 진짜 좋겠는데? 와, 근데 얘는 볼란치로 가야 되지 않나요? 와, 이건 너무 좋겠는데? 와, 이거 공미도 괜찮긴 하겠다. 공미 되네. 얘나 굴리트나. 에이, 얘 피파에 쓰는 사람이 얼마나 있다고. 진짜 좀 너무 억까다. 공미에 펠라이니를 쓰라고요? 아니, 공미에 펠라이니를 누가 써 대체. 일단 펠라이니 넣어볼까? 와, 팀 X다. <laughs> 와, 이게 뭔 조합이냐 이게. 와, 진짜. 왼쪽 윙 가볼게요. 왼쪽 윙은 아까 일단 크로스 높은 걸로 가자. 크로스 올라오긴 해야 되니까. 100 넘는 애가 있나? 오, 있네? 굴리트, 소크라, 포그바, 야르몰렌코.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뒤진다. 와, 이거 뭐야? 야, 몰렌코 넣어야겠네. 와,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얘네 3명 다 피파에 쓰는 사람 못 봤어요. 와. 오케이, 일단 오케이. 자, 오른쪽 윙인데, 오른쪽 윙에 매니에랑 포그바인데, 윙이니까 포그바로 갈까? 윙그바 어때? 윙그바. 튀람 가자고? 너무 낮은데? 이거 안 올라올걸, 크로스가? 이거 속력 빠른 게 별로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여러분 이거야. 이 메타는 그냥 여기 그냥 시즈 탱크야. 이렇게 여기다 박아놓고 그냥 올리는 거야. 그냥 뛸 필요가 없어. 일단 포그바 넣자. 일단 포그바로 갑시다. 포그바로. 수미에는 일단 밀린코비치 한 번씩 넣을게요. 이거는 하나 넣게 해줘 제발. 이거 하나 넣을게요. 네, 이거 하나 넣을게요. 이거는 좀 약간 양심껏 이해 좀 해주세요. 이거는 써긴 써야 돼. 슈챔 가야 될 거 아니야. 뭘 노잼이야. 뭘 굴리트가 센백이야. 뭘 이럴 거면 대장팀이야. 지금 토 안 보여 지금? 굴리트 윙백을 가자고? 굴리트 백. 그럼 여기 누군데? 누군데 여기? 로드리, 팔리냐, 그라헨베르흐, 맥토미니, 마티치. 요 정도에서 볼게요. 일단 팔리냐? 요런거. 에티엔 카프 보자고. 50억. 그라헨베르. 뭐 요건 괜찮네요. 요건 좋네. 요거는 쓸만하네. 아니 미드필더에 페마 후멜스를 왜 써요 도대체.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 제가 잘못했습니다 진짜. 굴리트 한 번만 쓰게 해줘 진짜로. 아 진짜 한 번만 쓰게 해줘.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없어. 아니 굴리트밖에 없어 진짜로. 이건 아닌 것 같아. 에바야 딴 애들이. 비에이라 갈 바에 그냥 굴리트 쓰지. 그리고 센백, 여러분 센백 누구 있을까? 센백. 장신팀에 이 선수는 빠지면 안 된다. 아 근데 솔직히 요런 거는 솔직히 메르테사커 뭐 나우두 알거든? 못 써요 이거는. 여러분 이거 손흥민 지금 1카 만나면 개썰려요. 못 써요. 이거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이런 거는 진짜 양심껏 슈챔에서 쓸 수 있는 선수로 추천해주세요 진짜. 반데이크? 아 요거는 너무 좋긴 한데 장신 맞지 반데이크는. 그쵸? 김민재? 김민재 90, 190이야? 오?
아, 근데 이거는 100% 쓰면 노인정이라고 할 걸 알아서 노잼이라고 할 걸 알아가지고 뺄게요. 이건 100% 뭐라 그래, 100%. 마테라치 개빠르다고요? 이 형님 빠른 걸 본 적이 없는데. 강퇴. 자, 전해주시고요. 포파나? 이거 인정해주시나요? 포파나? 나랑 동갑인데? 요거 인정해주시나요? 요거 인정? 요거 인정? 위디거가 된다고? 일단 위디거는 쓸게요. 위디거는 일단 급여 때문에도 한번 적어볼게요. 위디거는 진짜 뭐 되게 뭐 쓰고 싶은 건 아닙니다. 예, 근데 그냥 급여 때문에 혹시나 급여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27 위디거는 한번 쓱 한번 넣고, 반대짝을 코나테가 14기라고? 빠르긴 하네 코나테. 제롬 보아탱? 근데 바란 보아탱은 양심상 안 쓸게요. 너무 노잼일 것 같은데? 반데이크 일단 적을게. 일단 노잼이어도 반데이크 적을게. 장신팀이니까 일단 키퍼 장신하면 생각나는 선수 누구 있죠 여러분? 키퍼 베고비치 쓸까 포프 쓸까 여러분? 베고비치, 포프, 판틸리몬 이런 매물 없지 않아요? 못 구하잖아. 이거 못 구하는 거 빼고. 프레이저 포스터 못 구해, 못 구해. 있는 걸로, 있는 걸로. 일단 포프 적어볼게요. 포프 일단 쓰고, 오른쪽에 장신 풀백 누구 있나요? 매니에 둠프리스? 여기는 약간 190 이상 안 가기로 하긴 했거든? 188 정도가 그나마 제일 마지노선일 것 같아. 190 아니더라도. 둠프리스 키가 188, 매니의 키가, 아, 이건 190 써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190 있으면 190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 매니에 저 급여 8 남는데? <laughs> 야, 굴리트 내려. TT 금감았어. <laughs> 자, 왼쪽 수비 한번 봅시다. 자, 왼쪽 수비가 188에 수비수 없어요. 왼쪽 수비? 야, 야. 와, 크로스 미쳤는데? <laughs> 야, 이 형님 뭐야? 오, 야, 이 형님 뭐야? 오, 야, 크로스 도라인데? 이거 한 6화만 넣어볼게요, 한번. 3. 포파나? 어? 이거 할까? 얘가 그나마 좀 신선하긴 하네. 1300억. 이렇게 일단 맞춰서 한번 써볼까? 일단 이렇게 써보고 나중에 더 영입을 하는 걸로. 자, 장신팀 이렇게 한번 짜봤고요. 일단 요거는 개인 전술을 한 개 새로 짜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개인 전술을 일단 4-2-2-1 베이스로 갈 건데 좀 약간 공격적으로 짤게요. 요거는 좀 재미를 위해서 4번에, 네, 4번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laughs> 전술 한번 짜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네, 장신팀 만렙을 다 찍었고 한번 스탯 한번 볼게요. 스탯 일단 뮬리치랑 제리치부터. 네, 일단 세르비아의 뚝배기 라인인데 키가 무려 203과 195cm. 근데 203cm인데도 굉장히 속력이 좋다. 골결과 슛파워, 그리고 뭐 솔직히 연계가 시야가 66이면 거의 시야가 없는 수준인데 헤더가 좀 많이 아쉬운 스탯 보여줍니다. 그래도 키가 크다. 요게 좀 메리트인 것 같고, 그리고 제리치, 네, 요거 같은 경우 양발입니다. 기본 양발에다가 195에 95, 그리고 헤더가 무려 123, 몸싸움 126, 점프가 115. 와, 이거는 사실상 미쳤죠, 스탯. 야르몰렌코와 포그바 양쪽 윙라인인데 윙치고는 좀 느려요. 야르몰렌코는 좀 빠르지만 포그바는 굉장히 느립니다. 하지만 크로스 스탯이 둘 다 117과 113, 그리고 커브가 117과 115. 요 정도면은 크로스가 달달하게 올라오지 않을까. 굴리트와 밀린코비치 사비치, 미드라인은 그냥 좀 사람입니다. 191에 190 라인, 191이고, 뭐 여기는 솔직히 뭐 스탯이 그냥 좋아요. 네, 좋아서 그냥 노잼이라 넘기겠습니다. 알론소와 매니에인데 알론소가 유일하게 키가 190이 안 넘어요. 이 팀에서 190 이상 왼쪽 수비를 쓰려면은 진짜 거짓말 아니라 스탯이 없어가지고 그냥 188 정도로 합의를 봐서 요 정도 썼고, 크로스가 122. 그 다음 위디거랑 포파나. 예, 위디거는 그냥 아시니까 넘기고, 포파나는 요 정도 나옵니다. 요 정도. 점프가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파워 헤더 달고 있고요. 키퍼는 닉포프 200cm로 이렇게 짰습니다. 일단 자, 가봅시다. 공식 경기로. 빠꾸 없죠. 무조건 공식 경기. 자, 한번 인게임 한번. 자, 얼마나 이게 성능이 좋을지. 자, 첫판. 자, 이분은 제가 알기로 슈챔 찍으시는 분이거든요. 자, 포그바 주고. 자, 뮬리치 뚝배기 가자. 제리치. 그렇지. <laughs> 이야. <laughs> 야, 근데 진짜 헤더 지린다. <laughs> 야, 몸이, 야, 키가 크니까 몸도 센데? 아니, 매니에 레전드인데? 자, 포그바 찢어주고. 자, 따줘. 해줘. 자, 야르몰렌코 받아주고, 여기서 올리는 척 살짝 꺾어주고. 자, 뮬리치. 아유. <laughs> 자, QW. 오, 야, 패스 개 좋아. 뮬맨. <laughs> 와우. 와. 아, 괜찮은데, 생각보다? 일단 컴뽕이긴 한데. 자, 찔러주고, 살짝 열러주고. 자, 제리치 와주고, 제리 치! 와! 여기서 올려버려! 제리! <laughs> 와, 제리치 미쳤는데, 얘? 아, 팬이라고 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살짝 연계해주고. 그렇지. 왼발 크로스. 뮬! 아우!
PARK 정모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이야! 아! 야, 이건 아닌데? 아래 주고, 그렇지. 몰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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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뮬! 뮬! 아우! 아우, 진짜 뮬! 안되겠다. 야, 이거, 라스 너, 라스 너. 라스 바로 투입. 라스에다가, 오케이. 용병수 간다. 펠라이니 바로 간다. Let's go.
포그바 올라가 주면서 그렇지. 오케이. 야, 이게 라스트지. 우리가 라스를 산 이유. 유일한 사람이었거든, 스탯이. 라스도 여러분 키 오만합니다. 지금 키퍼 슈마이켈인데 라스 키 보이죠 여러분? 무려 197. 거의 공식 경기랑 맞닿을 정도. 야, 세인지 뒤졌다. 얘 키 184지? 오케이. 뚝배기 끝났다 그냥. 너는 세인주한테만 크로스 올린다. 세인주한테만. 자, 바로 찔러버리고. 자, 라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주고 올려버려. 라스 발리킥. <laughs> 아, 피파 쉽다. 올려버리고 라스. 키퍼 나오지마. 나오지마. 어우. 저기 주고. 에라 모르겠다. <laughs> 또 따주고. 에라이씨. 아, 까비. 자, QW 좋았지. 타이밍 기가 막혔지. 자, 라스 움직임 가져가 주면서 라스 따주고. <laughs> 와, 헤딩 진짜 지린다. 올려주고 제리치. <laughs> 와우. 와, 이게 스쿼드지. 와. 그렇지. 오케이. 플라잉이 아래쪽 살짝 열어주고. 자, 라스 대가리 받아주면서 라스 주는 척 여기 올려주고 포그바 뚝배기. 그렇지. 펠라이니 버텨주고 <laughs> 팔꿈치로 버텨주고. 그렇지. 야르몰 야르몰 라스. 여기 주고 야르몰렌코. <laughs> 와, 그렇지. 어휴, 등 젖었지. 어휴, 그치. 자, 여기서 살짝 찔러주고 반대편 야르몰렌코 헤딩도 되거든. 헤딩! <laughs> 세 골, 헤딩 세 골. 윙어는 왜 키 큰 거 쓰나요? 이거지 그냥. 어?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한번 <laughs> 완성을 하고 출정식까지 해봤는데 이제 라스트 중간에 영입이 됐고 이제 이렇게 한번 써봤는데 의외로 사기예요. 지금 무패 기록 중이고 실점도 단 두 골밖에 안 먹었어요. 여러분. 두 골밖에 안 먹고 지금 여기서부터인데 지금 전승이거든요. 거의 팀 미쳤습니다 지금. 이거 나중에 제가 여러분들 이게 댓글이나 이런 걸로 장신팀의 뭐 공격수, 수비수 뭐 상관없으니까 요 선수 한번 써보는 거 추천한다. 이 선수 은근 꿀 선수다 하는 선수 있으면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